장점을 쫙 나열했습니다. 정말 훌륭한 여자분이에요. 근데 이게 toxic한 맛이 없다. 안녕하세요. 서른네 살 남자입니다. 정말 흔히들 말하는 이상적인 서른 살 여자와 만나 연애를 시작하고 있습니다. 여자친구는 일억 이상 모은 사람이고 남사친이 없고 연락이 잘 되고 집안일을 잘하고 직장 다니고 투잡으로 알바도 뛰고 청결하고 예의도 바릅니다. 근데 뭔가 티키타카가 안 맞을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. 대화가 턱턱 막히는 느낌이 나고 전 연인과 대화할 때는 이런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가지고 당황스럽네요. 마른님이 생각하기에 결혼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 결혼하기에 너무 좋은 여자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자, 근데 말씀하신 거는 티키타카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저한테 물어보신 거는 마른님이 생각하기에 결혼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 근데 제가 이 질문을 받기 전에도 항상 많이 했던 얘기가 이겁니다. 대화가 중요하다. 우리가 나이 들고 병 들고 세상에 뭐 만날 사람이 없어진다고 할 때 평생 함께할 배우자나 뭐 이런 사람들 사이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대화라고 생각해요. 그건 저의 지론입니다. 근데 사연자님이 물어보신 거에서 조금 따져봐야 될 건 어떤 게 있냐면은 티키타카가 말해주는 것이 무엇이냐. 지금 제가 말하는 대화는 조금 폭넓은 의미에서의 대화예요. 근데 어쩌면은 사연자님이 말하는 것은요, 재미와 흥미 위주로 좀 가는 거라고도 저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 제가 말한 대화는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어도 존중해 줄 수 있고 여러 가지에 대해서 폭넓은 대화가 가능하고 정서적으로 잘 통할 수 있느냐, 난 이걸 말한 건데, 사연자님이 하나 의심해 보실 것은 내가 정말로 대화가 안 되는 건지, 교과서적으로 올바른 이 여성에 대해서 내가 흥미를 잘 못 느끼는지. 정확합니다. 마른님이 말씀하시는 거. 그러니까 이게 전반적으로 아예 대화가 안 되는 사람이다, 그게 아니고요. 대화 안에서 오락적 재미를 그렇게 못 느낀단 말이에요. 제가 지금 나눠놨지만요, 대화가 잘 된다랑 티키타카는 동의어로 쓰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언변이라든지 지식의 양이라든지 유머 감각이라든지 이런 거는 제한돼 있거든요. 간혹 가다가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정말 재미없는 두 사람이 결혼을 해서 둘이만 재밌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. 근데 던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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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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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하다가 막 하이파이브 쫙 하고 막 꼭 그런 대화를 모두가 해야 한다는 거는 아니에요. 맞아요. 오락적 재미 유머 코드가 너무 안 맞아요. 그러니까 그러면 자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, 여기서 우리 남자끼리 하는 얘기 조금만 더 들어가자면은 결국에 사연자님이 지금 만나고 있는 여자분에 대해서 갖고 있는 인상은 제가 생각할 때 이런 것 같아요. toxic한 맛이 없다. 맥락은 여기인 것 같아요. 장점을 쫙 나열했습니다. 정말 훌륭한 여자분이에요. 근데 이게 맛이 안 난다 이 말이야. 음. 근데 하나 말씀해드리고 싶은 거 있어요. 돈 착실하게 모으는 사람 별로 재미없어요. 누가 재밌는 줄 알아요? 주식 레버리지 하는 사람들. 인생이 엇나가는 애들이 재밌어요. 서른 살에 일억을 모았다. 이 사람이 유머 감각이 높을 리가 없어요. 별로 기대하기 어려워요. 너무 착실하게 살아요. 남사친이 없어요. 말 하나 많아져. 남사친이 있는 애들이 재밌어요. 그러니까 통제가 되고 말고는 다른 문제예요. 사건 사고가 일어나니까 재밌어요. 연락이 안 되는 애들이 재밌어요. 남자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니까. 집안일 잘함. 집이 쑥대 마신 여자애들이 재밌어요. 저기 책상에 막 술병 널브러져 있고 막 그런 애들이랑 놀면은 재밌어요. 남자도 똑같죠? 근데 그 이제 나사 빠진 여자애들이랑 놀 때의 그런 쾌감, 이게 막 남자만 미치게 하는 거거든. 직장 다니고 투잡으로 알바도 뜀, 청결함, 예의 바름 다 탈락이에요. 재미가 없어요, 이 여자는. 그러니까 엄청나게 그 재미없을 수 있는 요소를 완벽하게 그냥 끼워 맞춘 완전체. 이해되시죠? 근데 그렇게 평가하고 이 사람 한번 봐봐. 대화가 아예 안 되지는 않아. 건실한 노잼 인간으로서는 완벽해요. 근데 판단은 본인이 하시는 거죠. 이제 결혼하면서 그거를 이제 가져갈 거냐 말 거냐. 근데 그거 하나 딱 가져가려다가 젠가가 와르르르르르 무너지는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이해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사람이 어떻게 건실하면서 재미까지 있어요. 서른 살에 합법적인 방법으로 일억을 모았다? 이 사람 재미없어요. 그죠? 욕심이죠? 남자가 이제 욕심이 끝이 없다. 장가는 가야겠는데 재미도 있어야 되겠어요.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일억인데 재밌는 건 어때요? 그건 또 안 되죠. 그죠? 안 웃긴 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. 사람이 재밌을 수도 있고 재미없을 수도 있는 거지. 세상에 뭐 다 재밌는 사람만 살면은 코미디언들은 뭐 해먹고 살아요. 맞잖아. 감사합니다. 무슨 말인지 다 알 것 같습니다. 그렇죠? 나는 강요하는 건 아니에요. 자기가 그리는 행복이 있을 테니까. 하여튼 그 지금 만나고 계신 여성분은 그런 분이다 라는 거예요. 그런 분이다.